안녕하세요. 노후키워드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십 대 이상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십 년 젊은 칠십 대라면 노후를 위해 무엇을 우선적으로 준비하면서 살았을 것이라고 했는지 조사한 결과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팔십 세 이상은 칠십 대에 어떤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를 알아봄으로써 현재 칠십 대인 노년층의 노후 준비에 도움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틀어놓으시고 꼭 한번 들어봐 주세요. 도움되는 내용이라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팔십 대 어르신들이 칠십 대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르신들의 지혜가 담긴 조언 정말 궁금하시죠? 십 년 후의 나를 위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팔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 직접 여쭤본 듯한 생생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깊은 영감을 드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역시 건강이 최고야. 가장 많은 빈도수입니다. 예상하셨겠지만 가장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이라고 입을 모아 말씀하셨습니다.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지만 건강을 잃으면 다 끝이야 라고 힘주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칠십 대라면 지금부터라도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아픈 곳 없이 몸이 튼튼해야 뭘 해도 즐겁고 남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는 현실적인 이유도 덧붙여 주셨답니다. 두 번째, 돈 걱정 없이 살아야지 높은 빈도수입니다. 두 번째로 많은 답변은 바로 경제적인 준비였습니다. 나이 들어 아프기라도 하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젊을 때 바짝 모아둬야 해 라며 현실적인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칠십 대라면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노후 자금을 마련하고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어요. 연금이나 부동산, 저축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경제적인 안정감을 확보하는 것이 편안한 노후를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해 중간 빈도수입니다.
혼자서는 살 수 없어. 자식들이 바쁘면 친구라도 있어야지. 어르신들은 돈이나 건강만큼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칠십 대라면 지금부터라도 가족, 친구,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쌓고 유지하는 데 힘쓰라고 조언하셨어요. 외로움은 노년의 가장 큰 적이라며 서로 의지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긍정적인 관계가 정신 건강에 큰 힘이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네 번째, 배우고 즐기는 삶을 살아야지 중간 이하 빈도수입니다. 나이 먹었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뭐라도 배우고 즐겨야 늙는 줄도 몰라. 활기찬 노후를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어르신들도 계셨습니다. 칠십 대라면 새로운 취미를 만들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시작하고 봉사활동이나 사회활동에 참여하면서 삶의 활력을 유지하라고 조언하셨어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춰 배우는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노년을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이라고 귀띔해 주셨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해 가장 낮은 빈도수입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준비할 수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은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얽매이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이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해 라며 마음의 평화를 강조하셨어요. 칠십 대라면 앞으로 남은 시간을 불안해하거나 걱정하기보다는 현재를 즐기고 감사하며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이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어르신들의 진심 어린 조언을 듣고 나니 십 년 후에 나를 위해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조금 더 명확해지셨나요? 이 지혜로운 말씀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오늘부터 작은 실천이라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빛나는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구십 대 이상이 팔십 대에 조언하는 노후 준비에 관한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응원과 격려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영상 만들기에 힘쓰겠습니다.